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천십육 년 같은 시간 삼월 이십칠일 이제 이곳에 보면 이제 심수관 도자기 전시관이었습니다. 이곳의 그 도자기 유래 중에서 이제 이곳 남원이 있기 때문에 남원성의 함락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이제 그 정유재란 당시에 도자기 전쟁으로 불려서 우리나라 도공들이 일본으로 넘어갔던 그러한 모습들을 지금 이제 피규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일본 도자기의 뿌리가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가장 어, 하이라이트는 일본 도자기인 히바라키 조선 도공들의 그 피맺힌 모습들을 보여주는 이제 문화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스시마 도자기 기원이 우리나라 이제 정유재란으로부터 시작돼가지고 도공들이 끌려가고, 결국은 이제 이 도자기가 사시, 사스마 도자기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그 조선 도공 후예가 사스마 도자기를 대표한 심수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스마 도자기에 대한 유래가 있고, 어, 심수관가가 이제 이와 같이 정유재란 당시에 피납했던 모습들, 그다음에 이제 심수관 도자기에 발달돼서 임진과 정유재란 때 피공이 됐다가 예, 아찌 모모야마 시대에서 에도 시대로 넘쳐서 약 십오 대에 걸치는 심수관까지 있는 근대 현대 에, 메이지 시대를 거쳐가지고 어, 도자기 혁명들을 이렇게 잘 보여주고, 우리나라 도공들이 일본에 가서 아주 멋진 그러한 그 어, 문화의 꽃을 피웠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 이제 그 많은 그 도공들이 돼 있고, 여기 보면 마지막 이제 십오 대 심수관 심일유 씨의 그 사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곳을 보고 다음 코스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